쇼펜하우어가 경고한 인간 관계 5가지. 살아온 세월이 쌓일수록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은 참 쉽지 않다는 걸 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젊을 땐 그냥 스쳐 지나가던 일도 나이 들고 나면 오래도록 마음에 남고 언젠가는 잊을 줄 알았던 서운함이 문득 하루의 빈틈에 떠오르기도 하지요. 사람을 믿고 정을 주고 함께 어울려 지내는 일은 우리 삶에서 가장 따뜻하고 귀한 일이지만 그만큼 마음이 다치기도 쉬운 일입니다. 내가 다가간 만큼 상대가 다가오지 않을 때, 도와준 만큼 고마움을 받지 못했을 때 우리는 말없이 고개를 떨구고 혼잣말처럼 한숨 하나 길게 내쉬게 됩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소란에서 벗어나 조용히 사색하고 책을 쓰며 살았던 그 사람은 인간이란 존재가 얼마나 복잡하고 또 얼마나 본능적으로 자기중심적인지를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이익을 먼저 생각한다. 진정한 우정은 아주 드물다. 그 말은 처음 들으면 조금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살아오며 마주해온 인간관계의 풍경이 고스란히 담겨 있기도 합니다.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떠올려 봅니다. 그분은 평생을 사람들 도우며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동네에 어려운 이가 있으면 먼저 밥 한 끼를 챙기고 지인이 힘들다 하면 말도 꺼내기 전에 손부터 내미는 그런 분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가 찾아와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다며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 어르신은 오래 모아둔 적금까지 깨서 기꺼이 내주었고 친구는 그 돈으로 사업을 시작해 얼마 지나지 않아 잘 풀렸다고 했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연락은 점점 뜸해졌고 어느 날 거리에서 마주쳤을 땐 그 친구는 모르는 척 지나쳐버렸습니다. 그 어르신은 조용히 말하셨어요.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이리 마음이 허전한지 모르겠어. 그 말에 담긴 깊은 감정은 아마 우리 모두 마음 어딘가에 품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쇼펜하우어가 인간관계에 대해 남긴 5가지 조언입니다. 그것은 사람을 멀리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을 믿지 말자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 마음을 너무 쉽게 내주지 않도록, 상대에게 기대어 나를 잃지 않도록 조금은 조심하고 조금은 거리를 두며 내 마음을 지키는 법을 생각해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 5가지 이야기를 천천히 함께 나누며 지나온 내 삶과 곁에 머물렀던 사람들, 그리고 앞으로 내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할지를 조용히 천천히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가 아니란 걸 느끼며 그저 이 이야기를 편안히 들으며 함께 걸어주시면 됩니다. 첫째, 고슴도치와 같은 인간관계에서 거리의 지혜가 필요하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는 참 오묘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상처를 주고받고 너무 멀면 마음이 식어버리죠. 그 사이의 균형을 잡는다는 것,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 인간관계의 미묘한 거리감을 아주 인상적인 비유로 설명했습니다. 춥고 쓸쓸한 겨울날 두 마리 고슴도치가 서로의 체온을 나누기 위해 가까이 다가섭니다. 하지만 그 순간 서로의 가시가 상대를 찌르기 시작하죠. 아파서 다시 멀어지면 이번엔 차가운 추위가 몰려오고, 그렇게 몇 번이고 다가가고 멀어지기를 반복하다가 고슴도치들은 마침내 서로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그 적당한 거리를 찾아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이야기를 통해 가까움만이 좋은 관계의 기준이 아니라는 걸 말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서로가 상처받지 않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 적절한 거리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거리감을 조절하는 데에 실패하곤 합니다. 누군가를 너무 믿다가 너무 기대다가 내 마음까지 다 내어주고 나서야 상처를 받고 조용히 돌아서게 되기도 하고요. 반대로 너무 선을 그은 나머지 내 안에 담긴 외로움을 누구에게도 꺼내지 못한 채 혼자 견디는 날들도 있습니다. 살아온 세월이 길어질수록 사람과의 관계는 더 조심스러워지죠. 상처를 받았던 기억, 내가 무심코 상처를 주었던 기억, 그 모든 시간들이 우리를 조금 더 신중하게 만듭니다. 심리학자들은 인간이 타인과 적절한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는 능력을 사회적 지능의 중요한 요소로 봅니다. 서울대의 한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큰 기대를 하게 되고 그 기대가 무너졌을 때 더 깊은 실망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가장 많이 다투는 사이도 모르는 이가 아닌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이기도 하죠. 동양의 지혜 속에서도 이 거리감을 중요하게 다뤘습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화이부동이라. 조화를 이루되 무조건 같아지려 하지는 않는다는 뜻이지요. 맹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하다고 해서 예의를 잃지 말고 멀다고 해서 믿음을 저버리지 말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어야 할 거리, 그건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마음의 선입니다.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가 답답하게 느껴진다면 너무 가까이 서 있는 건 아닌지 혹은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건 아닌지 잠시 멈춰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얼마나 기대하고 있을까? 혹시 너무 많이 주고 너무 많은 것을 바라며 혼자 애쓰고 있는 건 아닐까? 실제로 자신의 감정과 경계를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오래가는 인간관계를 만든다고 합니다. 괜찮은 척 하지 않아도 되고 늘 이해하는 사람이 아니어도 됩니다.
살면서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마음이 잘 맞는 이도 있고 그저 그런 사람도 있고 가끔은 멀리하는 게 나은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깊이 연결될 필요는 없고 모든 관계에 다정함을 유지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서로를 해치지 않는 거리, 내 마음이 상하지 않는 선, 그리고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그 지점을 스스로 찾아가는 것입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젊을 때보다 조금 느리고 변화도 적지만 오히려 더 깊고 더 따뜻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않고 관계를 억지로 맺지도 무리하게 끊지도 않게 되었으니까요. 그저 곁에 있는 사람을 조용히 바라보며 말없이 차 한 잔 나눌 수 있는 거리, 함께 침묵을 공유할 수 있는 거리. 그런 관계가 진짜 오래가는 관계 아닐까요? 쇼펜하우어의 고슴도치 비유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려 하지 말고 때로는 한 걸음 물러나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공간을 남겨두라. 가까워야만 사랑이고 늘 붙어 있어야만 진심인 건 아닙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때로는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삶에서 만들어가야 할 진짜 따뜻한 관계 아닐까요? 오늘도 당신 곁에 그런 적당한 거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이기를 바랍니다. 둘째, 타인의 인정에 대한 집착은 자유를 잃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잘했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정말 고마워요. 그런 말 한마디, 따뜻한 눈빛, 조용한 손짓 하나가 우리를 버티게 하고 살아가게 하죠. 그런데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사람을 괴롭게 만들 수 있는지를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눈을 통해 자신을 바라보느라 정작 자신의 삶을 잃어버린다. 남들의 시선이 너무 신경 쓰이면 나의 생각보다, 나의 감정보다, 내가 진짜 원하는 삶보다 남들이 어떻게 볼까? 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웃고 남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내 취향을 바꾸고 하고 싶은 말조차 삼키게 되죠. 이런 삶은 처음엔 배려심 있어 보이고 조심스러워 보일지 몰라도 결국엔 자기 자신을 점점 잃어가는 길입니다. 어느 할머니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분은 젊은 시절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시댁에서도 칭찬받고 이웃들 사이에서도 모범이 되었죠. 그런데 말년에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막상 남는 건 없더라. 칭찬도 인정도 결국은 잠깐이더라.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마음 한구석이 찡해졌습니다. 누구보다 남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 정작 자신은 외롭고 공허했던 거죠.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인간은 타인의 인정을 원하면 원할수록 오히려 자유를 잃고 불행해진다. 그는 인간을 욕망과 비교의 노예라고도 표현했습니다.
늘 남과 비교하며 남보다 나아야만 안심하고 남들이 칭찬해야만 비로소 나를 사랑하게 되는 삶. 그런 삶은 끝이 없다고 했죠. 심리학에서도 이걸 외적 동기라고 부릅니다. 남들이 좋아하는 걸 따라가는 삶. 남의 평가에 따라 기쁨과 슬픔이 왔다 갔다 하는 삶입니다. 반대로 내적 동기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걸 따르는 삶입니다. 남이 뭐라고 하든 내가 의미 있다고 느끼는 걸 선택하는 거죠. 연구에 따르면 내적 동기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외적 보상이 없어도 오래도록 열정을 잃지 않고 삶의 만족도도 훨씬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자꾸 남의 시선을 의식하게 될까요? 그건 아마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일까? 라는 불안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칭찬을 받고 싶고 남보다 나아 보여야만 안심이 되는 거죠. 하지만 사랑은 인정받아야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조건 없이 그 존재 자체를 받아주는 것입니다. 잘해서가 아니라, 예뻐서가 아니라, 착해서가 아니라 그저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귀하고 소중한 것이죠. 유대인의 지혜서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누군가의 인정을 구하는 삶은 거울만 들여다보는 삶이다. 하지만 진짜 아름다운 삶은 창밖을 바라보며 걷는 삶이다. 거울만 들여다보면 내 모습이 조금만 변해도 불안해지고 누군가 한마디만 해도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창밖을 바라보면 세상이 얼마나 넓고 계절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느낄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은 더 이상 남을 위한 삶이 아닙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을 살아도 괜찮습니다. 예전엔 남의 눈치 보느라 말 못했던 것들, 이제는 솔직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전엔 참기만 했던 관계도 이제는 조용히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누구의 칭찬이 아니더라도 나는 괜찮은 사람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현명한 사람은 자기 내면의 판단에 따라 사는 사람이다. 세상의 기준은 계속 바뀝니다. 예쁘다는 기준도 성공이라는 기준도 유행처럼 바뀌고 사라지죠. 그런 기준에 휘둘리면 마음도 늘 불안하고 삶도 늘 조급해집니다. 하지만 내 안의 기준이 분명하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까지 묵묵히 걸어오셨다면 이제는 누구보다 자기 자신에게 인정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것, 버텨왔던 것, 그 모든 시간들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어준 것이니까요. 누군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인정하는 것이고 내가 내 삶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신기하게도 가장 좋은 사람들이 조용히 곁에 남게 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 때 비로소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남이 아닌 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시선이 따뜻하고 너그럽고 오랜 친구처럼 편안하기를 바랍니다. 셋째, 절대 바뀌지 않는 사람을 바꾸려는 시도는 헛수고일 뿐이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사랑하는 이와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 합니다. 가까운 이와는 더욱 편안하고 따뜻하게 지내고 싶지요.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상대를 바꾸려 합니다. 그게 더 나은 관계를 위한 노력이라고 믿으면서요. 하지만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스스로 깨닫고 변화하지 않는 이상 누군가의 노력은 언제나 헛수고일 뿐이다. 조금 냉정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이 말 안에는 우리가 관계에서 겪는 많은 괴로움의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이는 남편의 무뚝뚝한 말투가 답답하고 어떤 이는 자녀의 성격을 고치고 싶어 합니다. 형제의 변덕, 친구의 게으름, 동료의 무책임함까지. 가까운 사이일수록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스며들곤 하지요. 저 사람만 좀 바뀌면 좋을 텐데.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렇게 바꾸고 싶어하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더 고집을 부리거나 우리에게서 멀어지곤 합니다. 왜일까요? 그건 사람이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이에게는 마음을 열지만 나를 바꾸려 드는 이에게는 본능적으로 벽을 쌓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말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누군가가 나를 판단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줄 때 일어난다고요. 넌 왜 그래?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런 말들은 결국 너는 지금 이대로는 부족하다는 메시지를 줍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상대는 방어적이 되고 마음의 문은 닫혀버리죠. 이런 관계는 바꾸려는 사람은 지치고 바뀌지 않는 사람은 상처받게 됩니다. 동양의 지혜도 다르지 않습니다. 노자는 말했죠. 자연을 거스르지 말라. 억지로 흐름을 바꾸려 들면 오히려 부러지거나 상처만 남는다는 뜻입니다. 공자 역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사람을 바꾸려 하지 않고 그를 인도할 뿐이다. 바꾸려 하지 말고 그 사람이 스스로 깨닫기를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진짜 관계의 지혜입니다. 어느 부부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남편은 말이 적고 감정 표현이 서툰 사람, 아내는 자주 마음을 나누고 싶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결혼 초반 아내는 남편이 너무 무뚝뚝하다며 속상해했지요. 표현 좀 해요. 하고 다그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아내는 말없이 커피를 내려주고 조용히 마당에 장작을 쌓아두는 남편의 모습 속에서 작지만 깊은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제야 아내는 깨닫습니다.
자신이 바꾸려 했던 그 사람은 이미 자기만의 방식으로 충분히 사랑을 표현하고 있었다는 것을요. 우리는 종종 상대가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답답해하고 그 다름을 없애려 합니다. 하지만 그 다름이 관계를 더 풍요롭게 만들고 서로를 더 성숙하게 이끌기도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부부 연구에서도 오래도록 행복하게 지낸 부부들의 공통점은 서로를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태도였습니다. 비슷해서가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받아들이고 견뎌냈기 때문에 그 관계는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었던 것이죠. 물론 어떤 말이나 행동이 도를 넘었다면 그에 대해 솔직히 이야기하는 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때도 넌 왜 그래? 가 아니라 난 이렇게 느꼈어 라고 표현해 보는 겁니다. 비난이 아니라 감정의 나눔, 지적이 아니라 솔직한 마음의 공유가 될 수 있도록요. 관계는 서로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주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바꾸려 애쓰기보다 그 사람의 장점을 다시 바라보려고 한다면 관계는 한결 부드러워지고 갈등은 훨씬 줄어듭니다. 살면서 우리는 알게 되죠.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지만 그 사람을 바라보는 내 시선은 바꿀 수 있다는 걸요. 그리고 그 시선이 바로 관계의 온도를 결정짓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 그것이야말로 진짜 사랑의 시작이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떠올려 봅니다. 부족함만 보이던 그 사람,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나름의 방식으로 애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 역시 누군가에게는 그런 존재였겠지요. 완벽하지 않기에 우리는 서로를 더 필요로 하고 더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를 바꾸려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그 사람을 이해해 보려는 마음을 조금 더 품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시도가 당신의 관계를 조금 더 따뜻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넷째, 인간 본성은 이기적이며 진정한 우정은 드물다. 살다 보면 한 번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과연 내가 진심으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 좋을 때는 함께 웃던 사람도 내가 어려워지면 어느새 멀어지는 걸 보며 마음 한 구석이 서늘해질 때가 있지요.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에 대해 매우 솔직하고 냉정한 시선을 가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본래 이기적인 존재이며 진심 어린 우정은 생각보다 훨씬 드물다. 이 말은 조금은 차갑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삶을 오래 바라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욕망과 이익을 따라 살아가며 심지어 타인을 돕는 행동조차 죄책감을 덜기 위해서 혹은 언젠가 보답을 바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일 수 있다고요. 좋은 사람이라는 말 속에도 때때로 조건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잘해줬는데 상대가 그만큼 반응하지 않으면 섭섭함이 생기고 실망하게 되지요. 결국 그 마음은 순수한 호의가 아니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괜히 마음이 서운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 사이에 진짜 우정이나 따뜻한 관계는 없는 걸까요? 쇼펜하우어는 그것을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정말 드물기 때문에 쉽게 믿거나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정은 대부분 이익이 있을 때 생기고 그 이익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진다. 삶을 오래 살아본 이들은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젊었을 땐 친구가 많을수록 좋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조용히 곁을 지켜주는 단 한 사람이 10사람보다 훨씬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지요. 사람들은 흔히 내 아픔보다 내 성공에 더 관심을 가집니다. 잘 될 땐 축하와 칭찬이 넘치지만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땐 곁에 남는 이가 거의 없습니다. 한 노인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는 젊은 시절 사업도 잘 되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다고 합니다. 매일같이 술자리가 이어졌고 전화기엔 끊임없이 연락이 쏟아졌지요. 그런데 한번 큰 실패를 겪고 나서야 그 많던 사람들은 하나 둘 사라졌고 결국 남은 사람은 단 2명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실패하면서 돈을 잃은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제야 진짜 사람을 얻은 거였더라고. 그 말이 오랜 시간 마음에 머뭅니다. 진정한 우정은 평온한 날보다 비바람 몰아칠 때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공자도 비슷한 말을 남겼습니다. 군자는 의리를 보고 소인은 이익을 본다. 의리를 중심으로 맺은 관계는 풍랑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이익을 따라 형성된 관계는 바람이 바뀌면 곧 등을 돌린다는 뜻이지요. 심리학에서도 비슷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람은 처음엔 타인의 고통에 동정심을 갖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차 무뎌지고 도움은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런 사실들이 마음을 조금 쓸쓸하게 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래서 더욱 진짜 우정이 값지고 빛나는 것 아닐까요? 진정한 관계는 많은 말이 오가지 않아도 서로의 존재만으로 위로가 되는 그런 사이입니다. 내가 잘못했을 때도 조용히 등을 토닥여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외로움을 피하려고 친구를 찾지만 가장 평온한 상태는 자기 자신과의 고요한 동행이다. 결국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를 줄이려면 먼저 자기 자신과 잘 지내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뜻이지요. 누군가와 가까워지기 전에 내 마음은 어떤지, 상대에게 무엇을 바라고 있었는지를 조용히 들여다보는 시간. 그 시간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쇼펜하우어는 우정의 가능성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것이 쉽게 오는 것이 아님을 미리 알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관계에 덜 상처받고 진짜 소중한 사람을 놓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는 관계의 숫자를 세기보다 그 깊이를 느껴야 할 때입니다. 내 곁에 조용히 머무는 사람, 말없이 믿어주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고요히 품어주는 나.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따뜻한 사람입니다. 다섯째, 인간은 타인을 이용하려 들며 선의도 종종 오해받는다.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우리 마음에는 자연스레 기대와 희망이 피어납니다. 서로 도우며 살아가기를 바라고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서기도 하지요. 하지만 때로는 그 따뜻한 마음이 오해를 부르기도 하고 심지어는 누군가에게 이용당하는 일도 생깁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을 바라보며 매우 냉정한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타인을 이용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선의를 베풀 때조차 상대는 그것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속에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부터 하게 된다고 했지요. 왜 그럴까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지키고 싶어하고 무의식 중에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선한 행동에도 불신이 따라붙는 것이지요. 실제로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타인의 친절한 행동을 가끔은 계산된 행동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특히 경쟁이 치열한 사회일수록 이런 불신은 더 쉽게 자라납니다. 한 젊은 부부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남편은 매일 아내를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하고 기꺼이 집안일도 도왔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 행동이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혹시 자신을 속이기 위한 것이 아닐까 하고 의심했지요. 결국 서로의 선의는 오해를 낳았고 두 사람의 마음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은 상대에게 온전히 전해지기 어렵습니다. 가장 좋은 뜻도 의심의 벽에 가로막혀 서로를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동양의 성인 공자도 이 문제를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는 사람 사이에서 무엇보다 신뢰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신뢰 없이는 어떤 관계도 오래가기 어렵다고 말이지요. 하지만 신뢰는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걸리고 마음과 마음이 여러 번 부딪히며 조금씩 쌓아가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과정을 더욱 비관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인간은 본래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진정한 선의는 드물고 설령 선의가 있다 해도 종종 오해받기 쉽다고요. 이 말은 조금 씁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거기에는 우리가 관계 속에서 지녀야 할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타인을 무턱대고 믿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먼저 살펴보고 선의를 베풀 때는 그 마음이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를 신중히 생각하라고요. 현대 심리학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말과 행동은 항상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가 가진 경험과 감정에 따라 전혀 다르게 해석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선의를 베풀되 그에 대한 반응을 너무 기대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해가 생겼을 땐 조용히 대화하고 서로의 마음을 풀어나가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녀는 늘 이웃을 돕고 작은 나눔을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웃은 그녀의 행동을 시기하며 좋지 않은 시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 그녀는 조용히 마음을 다잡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그저 내가 옳다고 믿는 일을 했을 뿐이야. 다른 이가 어떻게 생각하든 그건 그 사람의 몫이지. 그녀의 이 말은 우리에게 큰 용기를 전해줍니다. 서양 철학자 니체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진정한 선의는 기대 없이 행해지는 것이며 그것이 곧 자유이자 평화로 가는 길이다. 이처럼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선의를 베푸는 일과 그에 대한 반응은 전혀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다만 진심을 다해 마음을 전할 수 있을 뿐 그 결과는 온전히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관계 속에서 생기는 오해와 상처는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려 애쓰고 더 나은 소통을 위해 천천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은 우리에게 냉소가 아닌 더 깊은 성찰을 권하는 조언입니다. 진심을 다하되 기대는 내려놓고 타인의 마음을 향해 부드럽게 기다리는 것. 그것이 관계 속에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와 따뜻함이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혹시 세상에 이용과 오해가 가득하더라도 여러분의 선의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빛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쇼펜하우어가 전한 인간관계에 대한 5가지 이야기 잘 들어보셨나요? 들으시면서 문득 고개를 끄덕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 나도 그런 일이 있었지. 괜히 마음 줬다가 마음만 다쳤지. 그런 기억이 살며시 떠오르셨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사람을 멀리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사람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은 없으니까요. 다만 너무 기대하지 않으면서 너무 애쓰지 않으면서 내 마음을 지키는 법을 조금씩 배워가는 것, 그것이 필요할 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필요로 하지만 거리를 유지할 때에야 비로소 평온해질 수 있다. 너무 가까우면 상처받고 너무 멀면 외로워지지요. 그 중간 어딘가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는 거리를 찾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람이라는 존재는 참 복잡하고 때로는 이기적이며 변덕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한 줌의 진심은 더없이 소중하고 그 속에서 만나는 따뜻한 마음 하나는 오래도록 우리 가슴에 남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당신 곁에도 아무 조건 없이 진심을 전해주는 누군가가 조용히 곁에 있을지 모릅니다.
혹은 당신 자신이 그런 사람이었을 수도 있겠지요. 살면서 좋은 사람 한 명만 만나도 그 인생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 하나만 달라져도 우리 삶은 훨씬 덜 상처받고 훨씬 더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이 겪어오신 인간관계의 상처에 조금이나마 따뜻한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른 누구보다 내 마음을 먼저 돌보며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지혜롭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삶을 조금 더 풍요롭고 따뜻하게 채워주기를 바랍니다.